안녕하세요. 세이잇의 꽃잔입니다. 오늘은 아주 핫한 place에 다녀왔는데요. 바로 강릉 올림픽파크에 있는 알리바바 체험관입니다. 어, 이곳에서는 알리바바 그룹에서 운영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체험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생체 인식을 통해서 그 관람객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일단 안면 인식을 통한 입장객 등록을 시작합니다. 몇 초면 어, 금방 등록이 끝납니다. 이렇게 등록을 하고 나면 스마트 패스라는 서비스 앞에 이렇게 딱 섰을 때 저를 바로 인식하고 저에게 필요한 정보를 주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북경 올림픽에 간다면 어, 거기에 알맞은 여행 계획을 짤 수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일정이나 뭐 어떠한 범주나 선호도를 정하면 뭐 알맞은 비행기표나 아니면 뭐 그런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굉장히 재미있었던 것은 클라우드를 통한 방송 중계 체험이 있었는데요. 어, 제가 방송 부스에 들어가면 제 얼굴을 인식하고 어, 저에게 알맞은 버전의 그 방송 스크립트나 영상을 제안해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클라우드에 있는 영상을 분석해서 저에게 제안을 해주는 겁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김연아 선수의 소치 올림픽 영상을 보고 방송 중계를 했습니다. 방송 중계가 끝나면 바로 큐알코드를 주고요. 그 큐알코드를 가지고 바로 밖에 나가면 어, 방송 시스템에 올라와 있는 그 영상을 바로 볼 수가 있고 또 이메일로 전송도 할 수 있답니다. 굉장히 재미있는 체험이 많은 알리바바 홍보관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.